네.
자, 이제 다음에 레이스 할 분들은 60살 이상, 60살 이상, 지금 75세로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79세까지 네, 이제 또 경기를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이번 경기 역시 1500m 남자부 경기, 생활체육 경기 M60부터 M75, 그러니까 이제 60세 이상의 선수들이 출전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 나이니까 지금 이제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이제 회갑이 지난 분들이죠.
네. 네.
회갑도 지나고 또 칠순도 지난 분들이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네. 네. 아, 또 이 선수들이 어떤 경기를 펼칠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칼 루이스라고 예전에 100m 88 서울올림픽 때 벤 존슨이 나중에 약물로 금메달이 박탈이 되고 칼 루이스가 금메달 땄잖아요.
네. 네. 네.
멀리뛰기도 금메달 따고 칼 루이스도 이 생활체육대회에 <laughs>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또 칼루이스를 좋아하는 팬들은 또 생활체육 대회에 직접 이제 관전을 가서 칼루이스를 직접 볼 수가 있는 그런 기회도 또 얻을 수가 있겠네요.
네. 맨 앞에 송재동 선수죠.
네, 64번 달고 있는 인천의 송재동 선수.
인천광역시. 네.
자, 송재동 선수는 네.
M60. 그러니까 60살부터 64세까지.
네. 송재동 선수가 가장 앞으로 나서고 있고요. 또 M60에는 인천의 송재동, 또 충남의 박진형, 전북의 문정만, 김양춘, 전상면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또 오늘 M65 부문에는 서울의 여희권, 강태봉, 전라북도의 박순철, 이희복, 인천의 유명복, 또 전라북도의 문정구 선수 출전하고 있습니다. 또 M70에는 충남의 정종옥, 충북의 최영수, 전남의 신길복, 서울의 김공석, 임정태, 그리고 인천의 조한봉 선수가 나오고 있고요. 또 M75 부문에는 대전의 조순옥, 서울의 서상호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자, 뒤에 가는 분들인데도 저렇게 발이 빠른데, 아, 앞에는 상당히 빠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M60 부문의 선수들인데요. 충남의 박진영 선수가 가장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또 인천의 송재동 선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네. 하하하, 참 잘 달립니다.
네.
다리 발놀림 보세요.
아.
마라톤을 뛰는 발놀림이 아니잖아요.
네.
자, 서울의 24번을 단 분은 여희권 선수인데, 네, 이분은 M65네요.
네. M65. 네.
그러면은 65세에서 69살 사이인데 그것도 만 나이로요.
네.
자, 조금 페이스가 빠른데 너무 욕심을 내지 않으면 좋겠어요.
예.
자, 말 그대로 평생 스포츠로 가야 되거든요.
네.
우리가 그 과시를 하려고 달리는 게 아니고 제일 먼저 본인의 건강이죠.
네. 네.
본인의 건강을 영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활체육을 하는데, 아무래도 부상이 없이 금메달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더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예.
참 대단하십니다. 지금 M60이면 이제 60살부터 64세까지잖아요.
만 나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모두 회갑을 지난 분들이죠.
<laughs> 네. 근데 상당히 지금 빠른 스피드로 충남의 박진영 선수가 경기를 소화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네.
이제 두 바퀴가 남아 있는데.
지금 물론 초중고생들이고 일반 선수들은 이번에 경기를 안 하잖아요.
네.
초중고 선수들이지만 이분들이 지금 스탠드에서 계속 선수들 뛰는 걸 보아왔잖아요.
네.
아마 본인에게 큰 공부가 됐을 거예요.
네.
야, 역시 선수들은 다르구나.
네. 선수는 선수구나.
네, 이런 걸 좀 느끼고 탄성을 지르는 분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분들이 뭐 올림픽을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자신의 레벨에 맞는 그런 그 경기를 하면 돼요.
네. 네. 네.
뭐 꼭 1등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에게 맞는, 그래서 본인이 목표로 했던 그런 기록으로 만약에 피니시를 하게 되면은 모두 우승자라고 이렇게 평가를 해야죠.
네.
말 그대로 생활체육이고 나를 위해서 뛰는 거고 국가를 위해 뛰는 게 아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요즘 이 뛰는 것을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이 마라톤 대회, 단축 마라톤을 많이 참가를 하시는데요. 이렇게 생활체육을 즐기면은 또 이렇게 트랙에서 이 정식으로 경기도 할 수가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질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우리가 그 전국 방방곡곡에서 마라톤 대회가 한 350개 대회가 1년에 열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거기는 이제 그 대한육상연맹의 공인을 받지 못한 코스에서 이렇게 경기를 이렇게 참가를 하는데, 이 대회는 기록증이 이제 대한육상연맹 회장 직인이 찍힌 공인 기록증이 나갑니다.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인 거리에서 또 그 심판들, 공인 심판들이 보는 경기에서 정확한 전자 게시로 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기록증은 영원히 본인에게 남는 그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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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마라톤 대회 가면 자동차로 다 거리를 재가지고 정확한 거리가 아닌 그런 마라톤 대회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공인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정확한 이제 자기 자신의 이제 달리기의 실력이 측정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요.
그렇죠. 네.
자, 대전의 조순옥 선수인데요. M75 부문에 지금 참가를 하고 계십니다.
아, 자,
네. 아, 75라고 하면은 만으로 따지면 이제 79세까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잘 달리시나요?
<laughs>
와, 정말 트랙을 지금 이 세 바퀴를 더 도는 그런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표현을 하면은 나이가 많은 청년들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면 될 거예요.
네. 네. <laughs> 딱 적절한 표현이십니다.
그렇죠.
네.
나이 많은 청년들.
네. 마음은?
나이는 많지만은 체력은 청년이잖아요.
네. 네. 마음은 10대, 20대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잘 관리를 하면은 이렇게 이 연령대에도 이런 경기를 할 수가 있네요. 우리 신체가요.
네.
자, 충남의 박진영 선수.
아, 마지막 또 스퍼트까지 합니다.
네.
스퍼트까지 해주잖아요.
보통 이 연령대 분들은 좀 배가 나오신 분들도 많은데 군살이 하나 없으시잖아요.
네.
아, 참 잘 준비를 하시고 또 건강 관리를 잘 하신 그런 느낌입니다.
네, 좋아요.
충남의 박진영 선수 오늘 M60 부문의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자, 선수들은 마지막에 피니시 하면은 거의 막 힘들어서 막 숨도 몰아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들어와서도 여유 있게 그냥 제자리에 서 있는 것보다는 우리가 쿨링 다운이라고, 네, 이렇게 자기 몸을 보살펴주는 그런 정리 운동이 필요합니다.
네. 네. 아. 네.
왜냐면은 이 육상대회가 오늘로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다음에 또 이분들도 또 마라톤도 뛸 수도 있고, 또 다음 또 트랙대회도 또 대구에서 또 생활체육대회 하잖아요.
네. 네.
거기에도 또 출전을 할 사람들이니까 자신의 몸을 보살펴 줄 수 있는 그런 쿨링 다운이 오히려 준비 운동보다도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108번 달고 있는 충남의 정종옥 선수 오늘 M70 부문에 참가를 했습니다.
네.
경기를 마치는 모습이고요.
아, 근육 보세요.
<laughs> 몸짱이시네요.
네.
네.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해서 이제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오래 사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웰빙.
네.
네.
오래 사는 것을 그냥 어떻게 사느냐, 병마와 싸우면서 사느냐, 건강하게 사느냐 중요한 문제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선진국형 스포츠죠, 생활체육은.
네.
그래서 모두가 1인 1기 운동을 이렇게 함께 하는 그런 그 체제로 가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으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대전의 조순옥 선수 오늘 M75 부문에 참가를 했고요. 또 경기를 마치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까지 또 완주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또 생활체육도 이제 100세까지 참가 부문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마지막이 이제 M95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100세까지 누구나 참여할 수가 있죠.
99, 네. 29번 달고 있는 선수는 서울의 임정택 선수입니다. 오늘 M70 부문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경기를 마치는 모습이고요. 두 손을 번쩍 들면서 또 환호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마치면은 이 뿌듯함도 있잖아요. 뭔가 보람도 있고요.
그렇죠.
네, 내가 모두 완주했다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중요하지만은 이 생활체육인들은 나 자신의 레벨에 맞는, 네, 그런 레이스를 했을 때 모두 어떻게 보면은 다 금메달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분들이 <laughs> 무슨 뭐 국제대회에 나가서 국위선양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laughs> 네.
모두가 승리자라고 지금 같은 연세에 지금 방에 누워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네, 그렇죠.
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참 건강관리가 중요한데 이분들은 정말 건강관리만큼은 국가대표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서상호 선수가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100m 남겨놨습니다.
서울 대표, 네. M75 부문에 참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75세부터 79세까지의 연령이신데요.
네.
사실 저도 이 트랙을 돌아보면은 이 한 두 바퀴만 돌아도 힘들거든요. <laughs> 사실 일반인 분들은요.
요즘에는 참 공원에 이렇게 많이 가면은 저도 공원에 가서 운동을 합니다만은 걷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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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걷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보니까.
걷는 사람이 많은데 참 뛰고 싶어도 뛸 수 없는 분들이 많죠.
네. 네. 네.
무릎이 아프다든가, 네, 이래서 허리가 아프다든가.
네. 뭐 발바닥도 아프신 분들도 계시고 발목도 있고 문제가.
네. 이분들은 아주 행운의 그런 건강을 영위하는 네, 그런 분들입니다.
네. 네. 건강은 이제 건강할 때 잘 지켜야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네, 그렇죠.
참 건강할 때부터 이렇게 꾸준히 생활체육을 즐기셨으니까 이렇게 이런 연령대까지도 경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체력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부 60세 이상의 1500m 생활체육 부문 결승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오늘 생활체육이 100m 경기도 있었고요.
네.
또 400m 경기가 있었고, 또 이제 1500m 경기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릴레이 경기도 있고, 내일은 또 5000m도 하고요.
네. 네. 필드 경기도 펼쳐지더라고요, 내일은.
네, 필드 경기도 이제 높이뛰기, 멀리뛰기, 또 포환 던지기, 네, 필드 경기도 또 실시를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따라서 이번 대회는 이제 엘리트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생활체육 선수들도 함께 참가를 하면서 육상을 즐기는 선수들의 함께 모여서 또 다양한 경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